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철진의 머니해보 시간입니다. 저는 경제칼럼니스트 정철진입니다. 자, 오늘도요 본격적인 주제 이야기에 앞서서 독자의 질문을 먼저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오늘의 질문은 또 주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독자님께서 얼마 전에 있었던 카카오게임즈의 공모주 청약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공모주 투자에 1억 원을, 약 1억 원을 입금을 해서 들어갔는데 실질적으로 5주밖에 청약에 배정을 받지 못했다. 자신은 아무리 생각해도 왜 5주밖에 안 되는지가 궁금하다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이 질문 답변을 바로 오늘의 주제를 풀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말씀한 대로 바로 이겁니다. 오늘의 주제는 공모주 투자 A to Z입니다. 요즘 공모주 청약, 공모주 투자의 열기 정말 뜨겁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체계적인 개념 정리를 못 하시는 것 같아서요. 어떻게 하는 것, 왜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인 투자에 있어서도 주의할 점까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우리가 공모라는 것을 이야기하기에 앞서서는 이 주식의 상장, 즉 IPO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이 IPO라는 것은 Initial Public Offering, 우리는 상장한대 이런 얘기를 쓰는데요. 이것은 무엇이냐? 어떤 주식회사라고 하더라도요, 거래소라든가 우리나라는 코스닥이겠죠. 주식시장에 상장된 주식회사가 있고 실질적으로 상장을 안 된 비상장 주식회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 IPO라는 것, 주식 상장이라는 것은 이제는 자신들과 자신의 어떤 대주주만의 회사가 아니라 이 지분을 대중에게 공개함으로써 큰 틀에서의 상장된 주식회사를 만들겠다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 회사는 왜 상장을 하려고 할까? 가장 핵심적인 것은 역시 자금을 끌어모으는 것입니다. 어떤 한 회사가 있는데 자신의 몇몇 주주만에 투자한 이 자본금으로는 이 자금의 규모가 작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일정 부분 결정을 내려서 주식을 더 많이 찍어내고 그것을 대중에게 공개하는 것이고요. 바로 그 물량을 받는 과정을 공모를 한다, 청약을 한다, 공모 청약을 한다, 정식 명칭은 공모지만은요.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한 회사가 있고요. 그 회사가 더 많은 자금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그 주식을 이제 상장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지분을 대중에게 공개를 하고 지분이 이제 손을 들고 이 기관이라든가 이 개인이 그 지분을 가지려고 손을 들고 신청하는 과정이 공모주 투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담이기는 하지만 그럼 아무런 주식회사나 다 상장을 할 수 있는가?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요, 거래소 코스닥에 들어가기 위한 상장 요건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몇 년 내에 끊임없이 괜찮은 영업이익이 창출돼야 되고요. 또 영업이익뿐만 아니라 매출의 안정성도 보장이 돼야 되고요. 그것이 없다면 성장성을 증명할 수 있는 뭔가 키 팩터가 있어야 됩니다. 가령 이제 남은 올 하반기에 가장 큰 공모주 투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바로 BTS를 이끌고 있는 이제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그동안의 실적도 꾸준히 나왔고요. 정말 영업이익도 300억 이상씩 나오니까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BTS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안은 뭔지도 같이 제출을 해야 이 심사를 통과하고 비로소 이제 상장 요건을 갖추게 된다는 점도 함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상장에 대한 개념을 잡으셨죠. 근데 어떤 회사가 있습니다. 다 요건도 이제 갖췄어요. 그래서 이제 거래소든 코스닥이든 이제 상장해도 돼라는 허락을 받았습니다. 자, 이때 회사에서는 크게 두 가지 작업을 할 겁니다. 첫 번째는 이제 굉장히 많은 지분으로 주식을 쪼갠 이것을 기관 투자자와 일반 개인에게 어떻게 양을 나눠서 배정할까에 대한 문제인데요. 현재 우리나라는 일반 개인 투자자들에게 20% 이상의 물량은 배정해야 된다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이제 상장될 회사들은 전체 이번에 공모되는 물량의 20%만 개인에게 배정을 하죠. 왜냐? 이 회사 입장에서는 실질적으로 큰 손들이 주식을 더 많이 갖고 있는 것이 거래 안정성 차원에서 좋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기관 투자자들 관련해서는 보호예수 기간이라고 해서 내가 이 주식을 배정받은 다음에는 1년 혹은 그 이상 기간 동안은 팔지 않겠습니다라는 약속도 하게 되는데요. 회사 입장에서는 더 길게, 즉 보호예수 기간을 더 길게 가진 회사에게 더 많은 물량을 배정해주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도 이제 숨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물량 배정과 함께 나오는 것이 과연 이 공모 가격, 즉 최초의 사람들의 돈을 모을 때 그 가격을 어떻게 정하느냐, 몇만 원, 몇천 원을 어떻게 결정하느냐라는 것인데요. 여기에서는 수요 예측이 굉장히 큽니다. 자신들의 이러한 실적, 영업이익, 업종과 다른 회사의 비교, 이런 조금은 복잡한 솔루션을 통해서 큰 손들한테 수요 예측을 하고요. 거기에 따라서 공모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가령 정말로 뜨거웠던 공모주 투자 올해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모 가격은 49,000원으로 결정이 됐었고요. 이 카카오게임즈, 우리 독자님이 질문 주셨죠? 같은 경우에는 이제 24,000원으로 공모 가격이 정해지게 된 겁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전반적인 개요고요. 우리 개인의 입장에서는 이제 공모주 투자를 어떻게 하느냐. 처음에 공지가 뜹니다. 가령 카카오게임즈라는 회사가 이러이러하다. 여기에 대해서 어느 증권사, 어느 증권사, 어느 증권사를 통해서 이제 공모주 물량을 이만큼. 이번에 카카오게임즈만 보면 약 1,600만 주가 배정이 됐습니다. 할 테니까 여기에 대해서 신청을 하시라라고 하면 그 해당 증권사에 언급된 증권사에 계좌를 트고 거기에 청약 증거금이라는 것을 넣고 이제 향후 첫째 날, 둘째 날 청약일이 마감이 되게 되면 거기 경쟁률을 통해서 자신의 공모주가 배정받게 되는 그런 루트를 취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이 부분부터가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이것이 또 오늘의 독자님의 질문이시기도 한데요. 본인은 1억을 지금 공모주 투자를 했죠. 그리고 앞서 공모 가격은 24,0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laughs> 이분은 불과 5주밖에 배정을 받지 못했을까요? 여기서부터가 조금 복잡한데, 우리가 일단은 이 공모주 청약에 따른 공모주 투자와 아파트 청약 당첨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돼요. 가령 아파트 청약은 300대 1이다 라고 하면 어쨌든 300명 중에 한 명이 그 아파트를 당첨받게 되는 건데요. 공모주 배정은 그런 식이 아닙니다. 즉 경쟁률에 따라서 이 전체에 나오는 그 물량을 자신이 입금한 청약금 증거금에 입각해서 균등 배분하게 되는 방식이다. 말이 더 어려운가요? 그럼 이제 사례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될 것은 청약 증거금률입니다. 이것은 뭐냐? 이게 뭐 30%, 50% 있는데 요즘은 50%가 많이 있죠. 즉, 앞서 독자님이 1억을 투자를 했다라고 하는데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청약 증거금률이 50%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2억 원 어치를 투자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1억에 증거금만 넣으면 된다라는 것이죠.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이 독자님은 1억을 넣었지만 실질적으로 2억에 나는 의사를 그 회사에 표현을 한 건데요. 마감됐던 카카오게임즈의 공모주 투자 경쟁률은 1524대 1, 그러니까 1500대 1 정도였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공모주는 누가 떨어지고 붙는 게 아니라 돈 경쟁률과 자신이 투자한 돈에 대비 균등 배분을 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은 아까 전에 큰 틀에서 낸 것이 1억을 넣었지만 2억에 투자를 한 것이고요. 이 2억을 전체 경쟁자가 1524, 그러니까 1500대 1에 그 1524로 나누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 독자님에게 떨어진 액수는 약 13만 1,200원.
13만 정도의 지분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앞서 카카오 게임즈의 공모가는 24,000원이라고 하지 않았었습니까? 그러니까 자기에게 배당된 액수는 13만 원이고 공모주가 하나에 24,000원이니까 큰 틀에서 배정받게 될 수 있는 주식은 한 5주, 24,000원 곱하기 5. 그래서 1억을 넣었지만 아주 이런 치열한 경쟁률 때문에 5주밖에 배정이 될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은요, 청약 증거금률 그리고 경쟁률에 따라서 전체가 이 분배, 균등 분배된다라는 사실, 균등 분배는 아니죠. 엄밀히 말하면 투자한 액수에 따라서 비례해서 받는다라는 것을 생각하신다면 왜 1억을 넣었는데 5주밖에 배정받지 못했느냐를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현재 당국은 이 점을 좀 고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알겠지만 1억을 하신 분은 5주지만 10억을 넣으면 50주를 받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산가에게 너무 유리하다라고 해서 이 공모주 청약의 배정 방식도 수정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하니까요. 이것도 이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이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이 공모 가격과 시초 가격과 시장 가격의 문제입니다. 이것도 한번 이해하시면 되게 편한데요. 일단 공모가 같은 경우에는 최초의 그 배정을 받을 때의 그 가격이었죠. 그런데 이게 바로 그날 상장이라 상장이 되지 않습니다. 그날 오전 8시 반부터 9시 이 동시호가 시간에 또다시 사고 파는 사람들의 이 비딩이 붙게 되는 것이에요. 바로 여기서 결정되는 것이 시초가라고 하는데, 시초가는 현재 우리 상법을 보면 최초 공모가의 90%에서 최대 200%. 그러니까 10,000원이라고 하면 이게 인기가 없어서 떨어져도 9,000원에는 일단 상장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아무리 인기가 많아도 시초가는 최대치는 2만 원에서 결정이 된다. 그러니까 공모가라는 것과 실제 그날 아침에 결정되는 시초가가 다르다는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이와 함께 요즘에 나오는 많이 언급되는 게 뭐 이런 말이 있죠. 따상상, 뭐 따상, 따상상상. 이게 무슨 말이냐면 SK바이오팜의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K바이오팜은 49,000원이 공모가였는데 그 최초의 8시 반 상장일 9시 최초 정해지는 시초가에 더블, 그러니까 앞서 제가 200%까지, 100까지 가능하다고 했죠. 그래서 그날 98,000원으로 바로 시초가가 정해져 있죠. 그래서 더블을 쳤고요. 따상은 뭐냐? 그리고 거래가 첫날 개시가 됐는데 바로 상한가 30%를 찍어서 그날 종가가 12만 7천 원에 끝났습니다. 이게 바로 요즘 많이 회자되는 따상이라는 것이고요. 따상상은 뭐냐? 그 SK바이오팜이 다음날 또 상을 치면 따상상, 상한가, 상한가, 그 다음에 또 상한가 치면 따상상상, 뭐 이렇게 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모가와 시초가에 정해진 방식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공모주 투자의 주의점과 테크닉, 투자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고 있는데요. 공모주 투자도 투자입니다. 지금 우리가 카카오게임즈, SK바이오팜 인기 있는 종목의 공모주만 언급을 했기 때문에 실은 많은 투자자분들이 공모주 투자를 하면 무조건 돈을 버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모주 투자라고 해서 100% 수익을 나는 것이 아닙니다. 즉, 가령 어떤 A 종목이었는데 자기가 공모를 해서 물량을 받았어요. 근데 그날 시초가가 이미 공모가보다도 마이너스 10% 밑에서 결정돼가 있고요. 오히려 상장한 날 상한가는커녕 하락으로 끝나는 경우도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모주 투자에 있어서 꼭 유의해야 될 점은 그 공모하려는 그 해당 기업에 대한 철저한 분석입니다. 증권사 리포트도 좀 보시고요. 전문가들과 상담을 해서 과연 이 기업이 공모의 가치에 있는가 없는가를 판단하셔야지, 지금 같은 상황이면은 워낙 주식이 뜨거워서 그런지 무조건 공모만 하면 15%, 최소 15%, 많게는 150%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은 큰 오해다라는 말씀을 정해드리고요. 공모주 투자의 테크닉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 기업이 너무 좋아서 공모주를 받고 나는 1년, 2년, 4년 장기 투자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그런 기법이 성공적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저는 공모주 투자의 접근법에 있어서는 오히려 상대적으로 좀 단기 투자를 권하는 편인데요. 왜냐하면 공모주라는 게 일단 공모가, 시초가, 그리고 첫날, 둘째 날 거래될 때 실은 그 기업의 가치 프리미엄을 상당수 선반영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공모주 투자를 함에 있어서는 나는 첫날, 둘째 날, 셋째 날에 이 정도의 수익률, 가령 은행금리 대비 3배 이상, 5배 이상 되면 일단은 팔고 나간다. 그래도 그게 어딥니까? 불과 <laughs> 한 20일 많게 잡아서 예치하고 다시 되돌려받는 15일, 2주 정도 만에 엄청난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본인이 판단하실 거지만 내가 이 공모주 투자를 함에 있어서 짧게 먹고 빠질 것이냐 아니면 길게 기다렸다가 수익을 챙길 것이냐에 대한 전략을 꼭 세우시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 제가 앞서 기관 물량의 보호 예수 기간이 중요하다고 하지 않았었습니까? 즉, 이 큰 손들 같은 경우에는 그 물량을 배정받으면서 1년 혹은 그 이상에 안 팔 거야 라는 기간이 있고요. 그 기간이 지나게 될 때 이 기관이 배정받는 물량이 시중에 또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그 회사의 공시사항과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 그 기관이 무슨 얼마 얼마 물량이 예정되어 있다는 걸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기간까지를. 그것들을 꼭 확인하셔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공모주 투자의 모든 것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